안녕하세요. 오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심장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사주를 뜯어보려고 해요. 과연 그의 열정적인 플레이와 리더십은 사주에서 어떻게 설명될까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의 운명은 어떤 길로 흘러갈까요? 자, 지금부터 축구와 사주의 신비한 만남 함께 탐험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먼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어떤 선수인지 잠깐 짚어볼게요. 포르투갈 출신의 미드필더로 이천이십 년 맨유에 입단한 뒤 팀의 핵심으로 떠올랐죠. 중거리 슛, 창의적인 패스, 그리고 주장으로서의 리더십. 팬들은 그의 열정을 사랑해요. 근데 이 모든 게 사주에서도 보인다고요? 브루노의 사주는 정화일간이에요. 정화는 촛불처럼 따뜻하고 주변을 밝히는 에너지죠. 그의 사주는 갑술년, 계유월, 정유일로 열정과 명성을 상징하는 유금편재가 두 개나 있어요. 이게 바로 그가 팬들과 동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주를 파헤쳐 볼까요? 브루노의 사주의 정화일간은 그의 따뜻한 리더십을 보여줘요. 촛불처럼 팀을 밝히는 존재, 바로 브루노죠. 그의 사주엔 유금편재가 월지와 일지에 있어요. 명성과 사람들과의 유대를 뜻하는데 브루노가 에스엔에스에서 팬들과 소통하고 동료들과 끈끈한 우정을 유지하는 모습이 딱 유금편재의 모습이죠. 계수편관은 책임감을 상징해요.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 맨유가 중위권에 머물렀지만 브루노는 육 골 삼 도움으로 팀을 이끌었죠. 이건 편관의 강한 에너지 때문이죠. 하지만 편관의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 피로가 쌓일 수도 있으니 체력 관리가 중요하겠어요. 또 유금은 제왕의 기운이에요. 제왕은 에너지가 최고조인 상태로 브루노가 맨유 주장으로 경기장을 누비는 지금이 딱 제왕의 시기죠. 그리고 문창귀인 같은 신살은 그의 창의적이고 멋진 중거리 슛 같은 플레이를 설명해요. 여러분, 브루노의 플레이 보면서 사주가 맞는다고 느끼지 않나요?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 브루노의 운명을 들여다볼게요. 현재 병자대운과 을사세운에 놓여 있어요. 병화겁재는 경쟁과 협력을, 자수편관은 책임감을 뜻해요. 이천이십오 년 브루노는 팀 동료들과의 조화, 그리고 팬들의 기대라는 압박 속에서 활약해야 해요. 특히 자수는 십이운성 사지의 기운으로 약간의 인내가 필요한 시기예요. 맨유가 전술을 안정시키지 못한다면 브루노의 활약이 덜 빛날 수도 있죠. 하지만 세운의 을목편인은 창의성을, 사화겁재는 열정을 더해줘요. 그리고 장생의 기운은 새로운 시작의 에너지를 상징하죠. 이천이십오 년은 브루노가 새로운 전술적 역할이나 창의적인 플레이로 팬들을 놀라게 할 가능성이 커요. 만약 맨유가 공격수를 보강하면 그의 playmaking이 더욱 돋보일 거예요. 또한 사화는 지살로 신중한 계획을 요구해요. 계약 연장이나 커리어 전환 같은 큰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브루노의 결단력이 중요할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브루노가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지 않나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사주는 그의 열정, 리더십, 그리고 팬들과의 유대를 완벽히 설명해줬어요. 이천이십오 년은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로 맨유의 전술이 안정되고 브루노가 체력을 잘 관리한다면 그의 플레이는 더욱 큰 빛을 발할 거예요. 여러분, 브루노의 이천이십오 년 활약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